이 프로그램은 가장 안전하고 탁월한 스쿨버스 회사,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할 곳, First Student 제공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해 보세요.
퇴직하면 뭘 하면서 살아야 할까 고민하는 분들 많으신데요. 은퇴 후의 삶은 이 단순한 쉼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라는 말을 많이들 하십니다. 이 시카고의 은퇴 후 제2의 인생을 학교버스 운전기사로 시작을 해서 재미와 즐거움을 찾아가는 중년들이 계십니다. 유정임 기자가 만나보고 왔는데요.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비 킴이라고 하고요. 전에 직업은 메텍에서 드라이버 하였습니다. 어르신들 운전했었고 지금은 상당히 만족하는 가운데 스쿨버스 드라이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버스가 뭐 어떤 점이 좋으세요? 자랑 좀 해주세요.
저는 여기에 온 이유가 그냥 vacation이 자유로워요. 항상 vacation 써내면 아무 때든지 vacation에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또 여기서 유급 휴가도 있어요. 그래서 유급 휴가도 있고, 또 페이도 아주 만족스럽고, 또 제가 이제 마지막 잡인데 제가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는 거, 제가 건강하고 정신적인 건강을 가지고 있으면 80이 넘어서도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같은 동료 드라이버 중에 80도 넘은 분이 지금 자유롭게 운전하고 있습니다.
아, 영어 운전면허 시험 보는 거 어렵지 않았었어요?
때에 따라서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한국 사람으로서는 시험의 달인은 아닙니까? 여기에서 다 응시하고 공부하고 패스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아, 다 도와주고 해서 어려움이 없어요?
예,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영어에는 자유스럽지 못하지만 우리 여기에 계시는 주인돈 신부님이 항상 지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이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여기에는 한국 분들이 많이 있고 지금 한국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운전한 경우에는 서로 도움이 많이 있습니다. 또 감독관도 한국 분이 있고 아주 즐거운 가운데 임하고 있습니다. 저의 마지막 나의 잡으로서 굉장히 만족하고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앤드루 황이고요. 1년 전에 retire를 통해서 새로운 직장으로 First Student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난 1년을 돌아보니 저한테는 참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은 첫째, 경제적으로도 extra income을 통해서 여유롭고 또 일을 통해서 무의미한 생활로부터 벗어나서 새로운 매일매일 생활을 이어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retirement로서는 좋고 또 매일매일 꿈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직장입니다. 여러분들도 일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티브 서이고요. Northbrook base에서 trainer를 맡고 있습니다. trainer가 하는 일은 새로 오신 분이나 기존에 있는 분들 1년에 한 번씩 driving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좋은 아주 나쁜 버릇들을 이렇게 고칠 수 있도록 이렇게 교정해 주는 일을 합니다. 스쿨버스가 보기하고는 틀리게 driving 하는 게 굉장히 안전하고 또 승용차보다 저는 쉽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은 시야가 높고 그 다음에 차가 약간 크다고만 하는 거지 굉장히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차들이 bother를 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지리만 익숙해지면 아주 편한 job으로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Big bus를 하시든지 뭐 반토막짜리 버스를 하시든지 van을 하시든지 job의 기회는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시면 자기 적성에 따라서 자기 또 취향에 따라서 버스를 골라서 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지원해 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다 지도 편달해 드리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가장 안전하고 탁월한 스쿨버스 회사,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할 곳, First Student 제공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해 보세요.